안녕하세요. 김애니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변제금을 이제 최대한 깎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저희 의뢰인의 사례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여기 화면을 이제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원시 팔달구에 거주하시는 이제 80년생 여자분이고요. 이제 소득이 이제 190만 원이었습니다. 1인 생계비가 이제 125만 원 정도 하니까 이제 65만 원씩 변제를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이분이 이제 자녀가 있어서 2인 생계비로 신청을 할 수 있나, 2인을 부양가족으로 해서 신청을 할 수 있나 따져보면 2인 생계비는 이제 207만 원으로 소득보다 이제 더 이제 많거든요. 그러면 변제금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변제 계획안은 없단 말이죠. 변제금은 반드시 나와야 하거든요. 그래서 2인 생계비로는 신청이 안 돼요. 애초에 변제금이 안 나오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1인, 2인, 3인 이런 식으로 부양가족 수를 세는 건 봤어도 사실 0.5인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은 조금 하기 어려우실 텐데 그게 가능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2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미성년 자녀를 0.5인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면 이제 베스트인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자녀를 0.5인으로 인정을 받아서 125만 원이 아닌 166만 원을 이제 생계비로 쓰고 나머지 23만 9천 원을 이제 36개월 변제하는 것으로 인가가 났었죠. 사실 법원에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그 본인만 부양하는 것으로 하라고 이야기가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미성년 자녀가 있는데 이야기를 해봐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양가족 수를 늘릴 때 반드시 1인, 2인 이렇게 늘려야 되는 건 아니니까 0.5인으로도 가능하다. 상황에 맞춰서 이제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2인이 안 돼서 만약에 이분이 그 1인으로 신청을 했다면 1인으로 법원에서 이제 받아들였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매달 41만 원씩 이제 손해를 보는 거고, 이걸 36개월에서 뭐 60개월까지 변제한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면 1,500만 원에서 2,500만 원 이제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0.5인 이게 별게 아니라고 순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쌓이고 보면 이게 엄청난 겁니다. 개인회생제도라는 것이 그 높은 탕감률을 자랑하는 반면에 또 검소한 생활을 요구받기 때문에 월생계비를 어떻게 인정받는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0.5인 부양가족 수 이거 말씀드렸고요. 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